안녕하세요. 노인다육입니다. 오랜만에 키핑장 소식을 알려드립니다. 제가 오늘은 2주 만에 이렇게 물을 흠뻑 또 주었답니다. 물을 안 줘도 되는 상황인데 일단 2주 텀으로 물을 주기 때문에 이제는 봄이고 하니까 물을 통통이 먹여 놓고 여름을 보내야 할 것 같아서 2주 텀으로, 겨울에는 3주, 4주까지 안 줬었거든요. 이제 봄이니까 2주 텀으로 지금 물을 주고 있답니다. 이렇게 물 먹은 아이들은 이제 요 생장점에 물은 털어줘야 합니다. 지금은 이제 햇빛도 강하고 하니까요. 이렇게 생장점을 털어줘야 하고요. 이렇게 아이들이 색감이 4월 달까지는 좋다고 해요. 지금 그래서 제 것도 이렇게 아주 울긋불긋하답니다. 요 괴마옥이 이렇게 꽃을 피웠네요. 이렇게 제 거 이렇게 꽃을 많이 피운 적은 지금 처음이에요. 이렇게 아가 자구들도 대글대글 아주 통통하게 자라고 있답니다. 요 방알복랑, 호피복랑 금이거든요. 요 아이는 우수수 다 떨어지고 이렇게 자구들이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요 아이가 오래된 아이인데도 아직도 이렇게 벌거벗은 호피복랑 <laughs> 금이랍니다. 이렇고요. 요 사랑과 영혼이 엄청 굳어지는데 오래 걸립니다. 그리고 요 아이들은 러우 철화예요. 요 아이도 러우 철화고요. 춥수철화, 요 아이 춥수철화 너무 예쁘죠. 춥수철화가 인기가 많이 있었던 아이인데요. 생얼 밑에 하나 있고요. 너무 예쁘죠. 그 다음에 요 아이 천우엽 변경은 항상 이렇게 예쁘답니다. 아고고. 원종, 요 아이는 원종 슈퍼클론이에요. 이렇게 새까맣죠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블루 엘프랍니다. 블루 엘프 제가 두 보트를 합식을 했어요. 이게 자리를 좀 넓히려고 이렇게 합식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오아인입니다. 오아인이가 정말 묵어지면서 이런 색감을 내주고 예쁘더라고요. 요 아이는 피카츄인데요. 피카츄는 좀 더 큰 화분에 이렇게 옮겨 심었습니다. 좀 대품으로 키워볼까 하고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원종 에보니인데요. 원종 에보니는 이 라인은만 진하게 그리면서 이렇게 맑은 느낌으로 이렇게 예쁘죠. 요런 색감은 좀 드물어요. 그렇죠? 요 아이는 푸에블라거든요. 푸에블라도 대품으로 키우면 멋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풀분에 크게 키우려고 이렇게 옮겼답니다. 요 아이는 멜리오다스인데요. 분갈이 한 이후로 이렇게 아이가 점 색깔도 더 선명해지고 아주 예뻐졌답니다. 라지아가 요 베란다에서 데려왔는데요. 좀 대품으로 키우고 싶어서 키핑장으로 데리고 와서 이렇게 큰 분에 심었는데 넙대디하니 이렇게 퍼졌다가 이렇게 오므라지면서 올라오고 있답니다. 지금 요 당이는요, 큰 화분에 있었는데 아이가 가려고 해서 제가 분갈이 한 지 한 달 정도 됐거든요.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. 이 당인이 어느 정도 한 5년 이렇게 됐어요. 근데 잘 크다가 이렇게 고사가 돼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조금 건졌습니다. 그리고 요 나나 후쿠미니는 이렇게 아주 떼글떼글 자구도 잘 달면서요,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답니다. 그리고 요 말간이는요, 정말 색감도 예쁘죠. 색감도 너무 예쁘면서 자구도 잘 내어주고요. 요런 색감을 내고 있어요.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답니다. 진짜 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 테슬라 요 아이가 옛날엔 비쌌는데 지금은 비싸지도 않더라고요. 이렇게 요런 테슬라가 있는가 하면요, 제가 두 개인데요. 요 아이가 이렇게 이쁘더라고요. 요 아이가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테슬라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요 아이가 블러드 소울이에요. 블러드 소울인데 까망둥이 같아요. 까망둥이면서도 이렇게 아주 까맣지가 않고 이렇게 찐 빨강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요 아이는 티피인데요. 티피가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답니다. 요 아이는 벤바디스예요. 벤바디스가 저 뒤에 아가 자구를 품고 있고요. 요렇게 라인을 그려주고 있지요. 요거는 요 아이가 금인데 잘 모르겠네. 그 다음에 요 아이 시에라예요. 시에라도 이렇게 창 같은 느낌이죠. 창인지 뭔지 모르겠는데요. 이렇게 예쁘답니다. 요 하나 또 있잖아요. 이렇게 예뻐요, 벤바디스가. 요 아이는 화이트 그린이에요. 화이트 그린이 묵둥인데요. 아직 이렇게 빨갛지는 않답니다. 요 아이는 두들레아 로마랍니다. 로마가 이렇게 아주 묵둥이 돼가면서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어주고 있지요. 그 다음에 요 아이도 두들레아인데 이렇게 색감을 내어주고요. 이렇게 요 아이는 러브리 로즈랍니다. 러브리 로즈가 이렇게 아주 예쁜 빛감을 내주고 있어요. 요 아이들도 두들레아인데요. 요는 꽃대가 아니고 자구인 것 같아요. 잘 모르겠네요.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. 아이 스파이시예요. 생장점 무너지면서 이렇게 사두로 나왔는데요. 오, 색감이 이제 완연하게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답니다. 요 핑클루비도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죠.
요 아이는 레드베리랍니다. 레드베리가 정말 통통하면서 예뻐요. 짤뚱하니 예쁘답니다. 정말 먹고 싶은 느낌이 들 정도예요. 요 아이는 수연이고요. 수연도 색감이 이렇게 예쁘죠. 수연은 한 3년 키운 거예요. 요 라일락도 한 3년 넘게 키웠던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 홍화장이랍니다. 홍화장 자구도 잘 내어주고요. 요 아이도 한 3년 데리고 있었죠. 이렇게 예쁘게 자랐답니다. 그 다음에 요 아이가 분갈이 하고 나서 활착을 했습니다. 요 아이가 이름이 잘 모르겠네. 이렇게 예뻐졌어요. 뮤즐리 좀 보세요. 뮤즐리. 너무 예뻐요. 그 다음에 원종 비터죠. 요 아이가 정말 예쁩니다. 완전 와, 너무 예쁩니다. 요 아이는 라탐이고요. 라탐이 이렇게 정말 대품으로 컸습니다. 라탐. 요 아이는 뭉크고요. 요 아이는 마티 SP랍니다. 요 아이는 그린나이트예요. 그린나이트. 그리고 요 아이는 제노비아. 요 아이는 블랙 사바스랍니다. 블랙 사바스. 요 아이는 킹 마리아예요. 킹 마리아 너무 예쁘죠? 독일 샴페인 좀 보세요. 독일 샴페인 이렇게 예쁘죠? 요 아이는 수련이고요. 수련. 요 아이는 오팔리나예요. 오팔리나. 요 아이는 론스타고요. 론스타도 너무 예쁘죠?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엘콘 철화랍니다. 엘콘 철화. 이렇게 라인이 이래요. 요 아이가 레드 다이아몬드. 요 아이가 레드 다이아몬드. 정말 비쌀 때 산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다 전부 다 예쁘게 이렇게 잘 있고요. 오늘 물 줬다는 소식과 함께 이렇게 키핑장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너무 예쁘다. 감사합니다.